여러분, 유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땅보다 바다 위에 있는 시간이 긴 여자 낭유. 제가 저번에 이제 이카메탈이란 어떤 장르인지에 대해서 잠깐 짧은 영상을 남겼는데, 제가 이번에는 오모리그가 어떤 장르인지 짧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모리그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오모리, 일본어로 오모리가 이 봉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봉돌리그, 어, 봉돌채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봉돌을 달아서 이 배, 배 집어등이 켜지고 그 집어등 언저리 빛 경계까지 캐스팅을 빡 넣은 다음에 이제 그만큼에서 이제 탐색을 해가면서 이렇게 캐스팅해서 끌어오는 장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캐스팅을 할 때, 캐스팅을 할 때 베이트보다는 스피닝이 편하기 때문에 오모리그 하실 때 스피닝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오모리그 대들이 약간 이카메탈보다는 로드 길이가 살짝 길어요. 아무래도 비거리 때문에. 오모리그 전용대를 쓰셔가지고 이제 스피닝을 감고 캐스팅을 딱 해가지고 멀리 딱 해가지고 이제 수심층까지 도달하면 어, 그 범위 내에 있는 한치들을 쏙쏙쏙쏙 캐스팅하면서 끌어오면서 쏙쏙쏙쏙 잡는 그런 게임이죠. 이카메탈하고 오모리 리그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요. 어느 채비가 더 좋다라기보다는 그때 그때 뭐 그, 그날의 바다 상황 필드에 맞춰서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배 아래 집어가 막 바글바글하게 됐을 때는 굳이 캐스팅할 이유도 없고 집어층이 두껍기 때문에 공략 범위가 넓은 이카메탈이 더 유리할 수도 있고, 어, 어군이 전층으로 쫙 낱마리로 이제 퍼져 있어요. 배 아래 많이 집어가 안 되고, 그럴 때는 이제 캐스팅을 해서 끌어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오모리그의 가장 큰 장점이 이제 캐스팅을 해가지고 어, 이카메탈이 노릴 수 없는 그 빛 경계 지역부터 우리 배 앞까지 어, 요 범위 내에서 이제 이카메탈로 노릴 수 없는 그 한치들을 쏙쏙 뽑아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오모리그의 가장 큰 장점인데, 사실 요새 배에서 보면 캐스팅 자주 하시는 분들 별로 없거든요. <laughs> 오모리그의 보통 가장 큰 장점이 캐스팅을 포기하시고 그냥 채비만 오모리그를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보면 그냥 이카메탈 내리듯이 버티컬로 제 땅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채비를 내려서 운용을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아요. 음, 캐스팅을 포기하시고 포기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오모리그를 사용하실 때 로드가 어느 정도 길다 보니까 특히나 가운데 자리 이런 데에서는 언더캐스팅이 조금 어려워요. 그렇다고 배에서 뭐 overhand 캐스팅을 할 수도 없는 일이고, 뭐 사이드 캐스팅이나 언더캐스팅이 힘들다 보니까 아예 그냥 캐스팅을 포기하시는 거죠. 어, 사실 그런 분들은 굳이 힘들게 어, 수심 측정도 어렵고 로드도 긴, 길고 조작성도 불편한 굳이 오모리그, 로, 어, 오모리그 대를 쓰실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 생각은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도 조류가 엄청 빠르거나 그럴 때는 아무래도 가지줄이 긴 오모리그 채비들이 좀 유연한 액션을 내서 그런지 오모리그 채비의 반응이 좀 좋을 때도 있어요. 굳이 캐스팅을 하지 않아도. 그럴 때 오모리그를 또 자주 쓰기도 하는데, 사실 오모리그 대가 있거든요. 있는데 아무래도 수심체크 베이트 릴이 정확하게 빠르게 수심을 스피닝보다 더 빠르게 편리하게 알 수 있어서 저는 베이트 이카메탈 때 이렇게 채비를 합니다. 어, 스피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아무래도 자주 던져보신 분들은 정확하게 들어가면 이게 몇 미터다 라고 자주자주 보다 보니까 알 수 있는데, 자주 안 오시는 분들은 보통 잘 본인 수심을 몰라요. 배에서 히트라고 했을 때 선생님 몇 미터 히트예요 했을 때 어 그게 뭐 삼십오 미터 뭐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건 본인 수심을 모른다는 거예요. 한치 특성상 히트 받은 수심층에 바로 다시 들어가면은 다시 물어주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요. 더 중요한 거는 본인이 히트를 받았을 때 주변 사람들에게 빠르게 공유를 해주는 게 이게 정말 핵심적인 내용인데, 수심을 모르시니까 수심 공유를 제대로 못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다른 분들은 열심히 이제 수심 공유를 하시는데, 어, 본인은 다른 분들이 공유하는 수심만 얻고 본인은 공유를 못 해주는 상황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래서 굳이 긴 대로 스피닝 캐스팅이 어렵다, 어, 그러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그냥 이카메탈 대에다가 베이트를 쓰시고 이렇게 캐스팅해도 충분히 어느 정도 비거리는 나옵니다. 캐스팅이 어려워서 스피닝 대로 캐스팅을 못하는 것보다는 훨씬 비거리가 좋아요. <laughs> 봉돌을 배에 살짝 붙인 상태에서 언, 채비는 물에 담가두고 봉돌만, 봉돌만 물 위에 떠 있으면 돼요. 채비줄은 바다 안에 들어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쭉 밀어주듯이 막 캐스팅을 하는 거죠. 제대로, 제대로 스피닝 캐스팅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제 베이트 비거리 두 배 이상이 나오셔야 되는데 베이트 비거리도 안 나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불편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캐스팅이. 그럴 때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이렇게 쓰는 건 나름대로 캐스팅을 못할 시에, 못할 시에 여러분 캐스팅 잘 하시면 당연히, 어, 비거리를 멀리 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근데 이제 귀찮고 가운데 자리에서 이제 긴 로드로 캐스팅하기가 너무 번거롭고 힘들다 하시면 이렇게 채비해서 그냥 캐스팅을 넣는, 넣으시는 것도 장점이 있습니다. 수심을, 어, 스피닝보다 더 빠르게 측정할 수 있다는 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모리그가 잘 엉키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하고 있는데 왜 오모리그가 자꾸 엉킬까요? 하시는 질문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모리그가 자꾸 엉켜서 오모리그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모리그가 엉키는 이유는 거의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조심하시면 오모리그는 거의 엉킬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엉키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냥 오모리그를 안 한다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엉키는 이유 중에 첫 번째, 어, 이제 캐스팅에 문제가 있어요. 캐스팅을 하고 채비가 착수할 때 어, 우리 흔히 마시는 분들 아시죠? 특, 보통 채비 선행이라고 하죠. 채비가 선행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착수 지점에서 스풀을 살짝 잡아주면서, 어, 채비가 선행되게 캐스팅을 하시고 착수하실 때 스풀을 살짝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채비가 빡 먼저 날아가겠죠? 이걸 안 잡아주시면은 처음부터 이제 채비가 돌면서 떨어지는 경우, 이때 이제 채비가 잘 엉키고요. 두 번째, 원하는 수심층에 들어갑니다. 나는 지금 삼십 미터부터 올릴 거다 하면 삼십 미터 층에 딱 들어가요. 아, 삼십 미터 층에 딱 들어갔으면 들어가자마자 바로 액션을 줄 때 이때 엉킵니다, 여러분. 봉돌이 애기보다 훨씬 무거워요. 어, 그래서 수심, 자기 본인이 원하는 수심층에 도달을 먼저, 뭐가 먼저 하죠? 봉돌이 먼저 합니다. 그러면 뒤에 애기가 뒤따라져서 내려오는데 이 가지줄을 형성한 채로 이렇게 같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봉돌은 먼저 떨어졌어요, 무거워서. 그럼 애기는 어떻게 올라오죠? 이렇게 내려옵니다. 원줄 근처에서 일자로 위에 떠서 내려와요. 그래서 원하는 수심층에 딱 도달하고 애기가 뒤에 다리를 잡을 때 동안 이제 조류를 받으면서 가지줄이 자리 잡을 때 동안 기다려주셔야 돼요. 근데 이걸 안 하고 애기가 이제 내려오려고 하는데 여기서 jerking을 딱 액션을 준다? 그럼 여기서 이제 감는 거죠. 위에서 감듯. 그래서 원하는 수심층에 도달하면 살짝 기다려주면서 뒤, 뒤에 애기가 다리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그때부터 액션을 넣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안 엉키고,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jerking 액션에 있습니다. 오모리의 가장 기본 액션이 jerking이에요. 쳐 올리고 감아주고, 이게 jerking인데 jerking을 고패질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여기서 수심층에서 고패질을 넣으시고 슬랙을 감아주시지 않으면 엉킵니다. 이유는 봉돌이 먼저 떨어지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봉돌이 무거워서 수심층에 먼저 도달하고 애기는 뒤따라져서 열두 시 방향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내려와서 채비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자리 잡기 전에 다시 jerking 액션이 들어간다든지 그러면은 가지줄이 자리 잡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때 엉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만약에 고패질을 넣으실 거면은 고패질을 넣으시고 채비가 안착될 시간을 좀 길게 주시던지 아니면 jerking을 쳐 올리고 올린 만큼 슬랙을 감아주시면은 엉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슬랙을 감아주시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올리고 슬랙을 감았어요. 근데 이, 이게 jerking 액션을 계속 연속으로 넣다 보면은 이 액션만큼 저희가 못 감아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타는 거예요. 요거 세 개만 알면 오모리그는 끝!